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1장입니다. <clears throat> 예레미야서 1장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힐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11년 말까지 곧 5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들을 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네, 우리가 이제 이사야서를 마치고 예레미야서를 시작하게 됩니다. 예레미야 하면은 이제 가장 먼저 떠오르는 별명이 있죠. 바로 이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선지자입니다. 이사야 선지자 역시 이제 나라의 어떤 심판과 멸망에 대한 이야기들, 하나님의 메시지들을 전했고 예언했지만 이사야 입장에서는 사실 좀 먼 이야기였죠. 본인 때에 일어나지 않을 먼 미래에 대한 심판을 예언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그 심판의 현장을 직접 목도하였고 또 그 과정 속에서 이 이사야 선지자도 뭐 쉬운 삶은 아니었지만 예레미야 선지자는 더 힘들고 어려운 인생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이 제사장 아들로서 태어났지만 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이 하나님의 굉장히 날이선 심판의 말씀을 전해야만 했죠. 그 심판의 말씀은 쉽게 말해 이제 곧 나라가 망할 것이다. 우리나라 이제 망했다. 더 나아가서 이제 북방에서 이 바벨론이 쳐들어올 텐데 우리는 바벨론한테 지고 포로로 끌려가는 게 옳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 어떤 자주 국권을 지키기 위해서 일했던 수많은 그 당시에 어떤 지도자들, 그리고 어떤 사회 대부분의 어떤 주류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우리 끝까지 독립을 하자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예레미야는 거기에 서서 아, 우린 망했어, 우린 끌려가는 게 맞아 라는 이야기를 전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뭐 굳이 우리나라의 어떤 일제강점기 시절로 비유를 하자면은 뭐 을사오적이나 쉽게 말해 매국노 같은 일을 한 것이죠. 자국민으로부터도 배척을 받았고 심지어 이 타국인들에게도 배척받게 됩니다. 뭐 매국노들은 뭐 일제 시대, 일제강점기 때는 뭐 일본 사람들이 좀 도와줘서 어떤 금전적인 이득이나 어떤 사회적 보장을 받았다고는 하지만 예레미야는 그런 상황도 아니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심지어 이 주변 국가들도 결국 다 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메시지들을 전하게 돼요. 그런 이야기들을 전하는 예레미야의 인생은 결코 쉬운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쓸쓸하게 이 모든 이들에게 배척받으면서 외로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심지어 너무나 사랑하고 아끼는 자신의 국가가 망하는 모습을 눈물로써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삶을 산 것이 예레미야의 인생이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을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우리에게 전하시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또 바르게 우리가 들을 수 있고 또 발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1절 말씀부터 보게 되면은 이 예레미야가 어떤 사람인지 출신을 명확히 밝히고 있는데요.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힐기야의 아들이라고 출신을 밝히고 있죠. 이 베냐민 땅 아나돗이라는 이 지역은 북방 경계선에 있었던 남유다의 이제 북쪽 국경에 위치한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남유다의 이 북쪽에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외세의 침략이나 다른 나라들과의 교류도 굉장히 많았을 것입니다. 또한 이 제사장의 아들로서, 이 힐기야의 아들로서 태어나게 됨으로써 이 예레미야가 30살이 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제사장직을 맡아서 이 레위인으로서 살아가게 될 인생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이제 이 오늘 말씀에도 보게 되면은 30살 이전에 예레미야를 부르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아니라 선지자로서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게 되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에 대해서도 오늘 말씀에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역사적인 배경에 대해서도 자세히 나와 있죠. 그래서 이 말씀이 임할 때가 언제냐면 요시야 왕 13년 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때가 언제냐면 BC 약 628년경, 그러니까 586년에 남유다가 멸망을 하게 되는데 40년 정도 전에, 나라가 망하기 40년 정도 전에 예레미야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히 나이는 나와 있지 않지만 아마 20살 이전에 한 17, 18, 뭐 20살 전쯤 이때 예레미야를 불렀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많은 학자들이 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로 치면 고2, 고3 때쯤 한창 이제 자기 결정권을 펼칠 수 있으려고 막 시도할 때쯤 예레미야를 부르십니다. 그러면서 이 40년 정도 후에, 그러니까 5, 60세 정도 됐을 때에 그때 나라가 멸망하게 되는 일까지 이렇게 배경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요시야 왕 때, 또 이제 요시야 왕 이후에 여호야김 왕, 이제 여호야김 짧게 지나가고 이제 시드기야 왕 때까지, 이렇게 시드기야 11년 나라가 멸망하기까지 40년 정도 선지자로 활동하게 되고, 이 요시야 왕의 때에 이렇게 부름을 받았다라고 이제 그 당시 예레미야 당시의 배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요시야 왕 하면은 이 남유다 왕들 중에 몇 안 되는 아주 선한 왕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요시야 왕은 31년 동안 통치를 하면서 여러 가지 일을 했던 왕이었는데요. 이 요시야 왕의 아버지였던 아몬 왕은 우상을 열심히 섬기던 우상 숭배자였습니다. 이 요시야 왕이 어린 나이에 왕이 됐지만 그는 이제 세력을 조금 이제 키워서 종교개혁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모든 우상들을 없애고 나라 안의 모든 우상들 또 산당들을 제거하게 됩니다. 남유다 땅뿐 아니라 북이스라엘까지 이제 이미 앗수르에게 이렇게 점령을 당했던 북이스라엘 땅까지 진출하게 되면서 그곳에 있는 우상들, 산당들을 제거하고 그렇게 이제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그 당시에 이 성전이 방치되고 있었는데요. 이제 아몬 왕 때는 이제 성전이 계속 방치되어 있었기 때문에 요시야 왕 때 성전을 새롭게 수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리하다 보니까 율법책을 하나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 율법책을 이제 대제사장이었던 힐기야, 이제 예레미야의 아버지는 아닌 다른 힐기야 제사장이 그 율법책을 가지고 말씀을 또 새롭게 전하는, 그래서 그 당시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살았는지 알 수 있죠. 성전은 방치되어 있고 율법책 또한 뭐 아무도 모르는 곳에 숨겨져 있었던 그 당시 배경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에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새롭게 잊혀졌던 그 말씀을 다시금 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국가적으로 유월절 절기를 열심히 지키자라는 어떤 법적인 선포까지 공표까지 하게 됩니다. 이런 일들을 요시야 왕 때 많은 일들, 아주 선한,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들을 열심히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요시야 왕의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 백성들의 마음을, 백성들의 삶을 돌이키지는 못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뒤를 이은 여호야김 시드기야 왕 때는 뭐 말 그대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어떤 악한 일을 저지른 왕들로 평가되었고, 백성들 역시 그에 동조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의 어떤 소명을